안녕하세요. 제발 다가오지 않았으면 하는 삼월 담임 선생님께서 하셔야 하는 업무 중 하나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학급 기초 설문조사인데요. 구글 설문지를 활용하면 아주 간편합니다. 이제 구글 설문지도 제미나이가 뚝딱 만든다는 말씀. 참 간단하죠? 빈 양식 클릭한 후 프롬프트를 넣어서 작성하면 알아서 설문지를 만들어줍니다. 만들어진 설문지를 조금 다듬어서 배포하면 끝! 참 간단하죠? 프롬프트를 넣어드리니 마음껏 수정하셔서 만들어보세요. 다른 설문지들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죠? 그럼 이만 총총.